얼마 전에 저희 회사 직원이 저에게 대표님 요즘 살찌신 것 같아요 라고 저한테 이야기를 했어요. 네, 맞습니다. 잦은 음주랑 야식으로 몸이 무거워지고 있다고 느끼긴 했는데 이렇게 팩폭을 하니 다이어트를 해야겠구나 싶었습니다. 사실 저의 다이어트의 역사는 꽤 깁니다. 저는 그 유명하다는 연예인들도 다 했다는 주비스도 해봤습니다. 그리고 주비스 이후에 요요가 금방 왔다는 그런 많은 후기들과 정반대로 저는 삼 년간 요요 없이 아주 잘 유지해온 유지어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제가 선택한 다이어트는 주비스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살 빠지는 주사, 테슬라의 씨이오 일론머스크도 그리고 하이브의 의장 방시혁도 몇 주 만에 홀쭉이로 만들었던 위고비입니다. 맞으면 우울증이 온다, 탈모가 온다 등등 부작용에 대한 이슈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 이 위고비, 주비스와 위고비 모두 해본 제가 아주 솔직하게 <laughs> 리뷰해 보겠습니다. 사실 위고비와 주비스 둘 다 해본 사람 많이 없어요. 여러분 아시죠? 아, 그리고 오늘 영상도 단순히
아, 뭐 주비스 위고비 해보니까 뭐 살을 잘 뺐다, 뭐 이런 뭐 위고비 후기 뭐 이런 거.
아닙니다. 랜선 부자들은 어떻다 했죠? 자, 소비자로서 뿐만 아니라 투자자로서 앞을 내다봐야 합니다. 자, 이번 영상도 끝까지 흥미롭게 시청해주세요. 많은 인사이트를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고비는 일명 살 빠지는 주사로 세마글루타이드라는 성분의 원래는 당뇨병 치료제로 개발된 약입니다. 고도 비만 혹은 체중 감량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한 비만 치료제로 사용되고 있고요. 우리 몸속에 지엘피 원이라는 포만감을 유도하는 호르몬을 모방해 식욕을 억제합니다. 뇌에 배불러라는 신호를 보내는 거죠. 그리고 위 배출 속도를 느리게 해서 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준다고 합니다. 자, 위고비는 이렇게 생겼어요. 총 사 회로 나눠서 주 일 회 복부나 허벅지, 좀 살이 많은 부분에 자가주사를 맞습니다. 어, 저는 처음에 주사를 맞을 때 솔직히 내가 이렇게 주사를 맞아? 막 별의별 상상을 다 했는데 실제로 아주 아주 심플하고 누구나 할 수 있더라고요. 자, 저는 이미 한 사이클을 돌고 이제 두 번째 달에 진입을 하고 있어요. 실제로 제가 위고비를 맞고 나서 한 달 사이에 오 킬로그램을 감량했는데요. 지금은 거의 한 칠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한 것 같아요. 먹고 싶은 생각 자체가 아예 적어지더라고요. 뭐 그렇다고 음식이 맛없게 느껴지는 것도 아니에요. 제가 앞단에도 말씀드렸지만 사 년 전에 주비스로 충분히 살을 많이 뺐었는데요. 사실 주비스는 효과가 확실하고 부작용은 없지만 살을 빼기까지 일정한 시간이 필요하고 가격이 무척 비쌉니다. 하지만 위고비는 그에 비해 가격도 참 저렴하고 방법도 무지 쉽고 무엇보다 효과가 빨랐습니다. 위고비의 부작용 중에는 메스꺼움, 구토, 설사, 복부 팽만 등이 있다고 하는데 우선 저는 아직까지는 느껴보지는 못했고요. 다이어트 할 때 적게 먹는 게 가장 힘들었는데 별다른 노력 없이 식단이 조절되니까 너무 편했습니다. 거기다가 제가 운동까지 좀 추가로 하다 보니까 몸도 가벼워지고 건강함을 느낄 수 있더라고요. 그래도 위고비의 단점 아닌 주의점이 하나 있었는데요. 주사를 끊게 되면 식욕이 사실 조금 돌아옵니다. 실제로 제가 주 일 회씩 자가주사를 해야 하는데 매주 월요일날 맞았거든요. 그러면 토요일쯤에 스물스물 다시 식욕이 살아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주말에 맞아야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요즘은 주사 맞는 일정을 조금 바꿨습니다. 하지만 그것만 주의한다면 위고비는 정말로 대중적인 다이어트 혁신 약물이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가격이 사실 한 달에 사십에서 오십 정도 하는데요. 어, 한 두세 달 정도만 맞으면 정말 내가 운동을 해갖고 피티를 끊어갖고 백만 원 이상 쓰는 것보다, 그리고 효과 없는 다이어트 약을 먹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는 제가 위고비와 주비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 거였고요. 우리는 랜부 구독자분들이잖아요. 그쵸? 자, 위고비의 등장으로 생긴 변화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현재 위고비는 미국 전역에서 비만 치료제로 왕성하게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여기서 정말 재밌는 사실이 있습니다. 위고비의 등장이 단순히 한 사람의 체중만 바꿔주는 게 아니라 사회 전반의 소비 패턴 자체도 바꾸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미국은 성인 남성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비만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비만으로 인한 사회적 비용이 만만치 않겠죠? 근데 이런 것들을 다 해결해 준다는 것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무언가 굉장히 바뀐 게 있어요. 자, 대표적인 예가 펩시코인데요. 펩시, 도리토스, 레이즈 같은 전 세계적인 스낵 브랜드를 가진 회사들이 최근 주가가 일 년 전 주가에 비해서 이십칠 퍼센트 이상 떨어졌습니다. 근데 이게 왜 문제냐? 뭐 이십칠 퍼센트 떨어질 수도 있죠. 근데 펩시코의 주식을 보시면요, 거의 매년 우상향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크게 떨어진 적이 거의 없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위고비의 등장으로 탄산음료와 감자칩, 도리토스 같은 고열량 스낵류의 매출 성장도 같이 둔화되고 있다라는 뜻인 거예요. 실제로 월가에서는 위고비의 대중화가 간식 소비를 줄인다라는 보고서도 발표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변화의 중심에 있는 노보노디스크는 어떨까요? 이 노보노디스크는요, 위고비를 만든 덴마크의 글로벌 제약회사예요. 유럽에서 시가총액이 가장 높은 회사 중에 하나였어요. 위고비를 만든 이 제약회사는 펩시코와 반대로 최근 몇 년간 급성장을 거듭했습니다. 세계적인 인기를 얻으며 시가총액은 수십조 원이 늘었죠. 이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가 복제약들, 유사한 약들이 많이 나오면서 뭐 일라이릴리라든가 이런 회사들한테 지금은 위협은 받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 노보노디스크가 만들어준 이 위고비 하나로 세상이 바뀌었다는 점에 집중해야 합니다. 게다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 미국 정부는 위고비를 포함한 열다섯 개의 약물을 메디케어 가격 협상 대상으로 지정하면서 위고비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주시하고 있고, 또한 노보노디스크도 기존의 주사제 형태에서 경구형 형태의 개발을 공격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위고비는 하나의 약이 아니라 이제는 소비자의 행동을 바꾸고 소비재 기업들의 주가를 뒤흔들게 되는 기술이 된 거죠. 저는 이거를 바로 트리거라고 부르고 싶어요. 자, 트리거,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방아쇠라는 뜻이기도 하잖아요, 사전적인 의미로. 근데 이제 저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이런 트리거는 변화의 계기가 되는 사건 또는 제품, 기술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조금 쉽게 한번 설명해 드려볼게요. 여러분들이 최근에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챗지피티 있죠? 이 챗지피티 같은 거는요, 텍스트 기반 산업을 전부 재편하고 있고 컨텐츠, 번역, 디자인, 교육, 고객 응대 산업까지 싹 다 바꿔놓았죠. 넷플릭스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티비 산업, 케이블, 디브이디 산업 한 번에 무너뜨렸고, 얼마 전에 리뷰했던 테슬라는 자동차를 기계에서 소프트웨어로 바꾸면서 전기차 생태계를 만들었죠. 자, 트리거는 한순간에 시장을 뒤흔드는 시작점입니다. 마치 조용하던 수면 위에 조약돌 하나 때문에 파문을 일으키듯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사회 전반의 작은 트리거들을 찾아낼 수 있는 시선을 가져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를 소비자에서 진정한 투자자로, 자본가로 만들어 줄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위고비 사례를 통해 배워야 할 오늘의 랜부 인사이트 세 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변화는 기업보다 소비자의 욕망에서 시작된다. 그리고 그 욕망은 약 하나로도 바뀔 수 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트리거는 예고 없이 찾아온다. 준비된 사람만이 다음 시대를 선점할 수 있다. 세 번째, 나의 사업, 내가 파는 상품, 내가 하는 말들, 이 모든 것이 다음 트리거에도 살아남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점검해야 한다. 오늘은 위고비를 통해서 사회 전반을 바꾸는 작은 트리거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우리는 단순히 위고비를 통해서 삶의 질이 좋아졌긴 했지만 우리는 돈을 벌고 싶고 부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생각을 늘 하고 있는 랜선 부자들의 구독자분들입니다. 그 뜻은 뭐겠어요? 이런 현상이 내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숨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늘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 위고비는 이미 조금 끝났죠. 자, 다음 트리거가 여러분들 주변에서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노리셔야 합니다. 그걸 먼저 알아보는 사람, 준비하는 사람, 투자하는 사람이 다음 시대의 랜선 부자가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도 한 발짝 앞으로 나아가셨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랜선 부자들의 랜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